취업할 때 엠비티아이는 안 써요. 신뢰도가 떨어져요. 근데 이거는 취업할 때 상담할 때 써요. 굉장히 이제 신뢰도가 높다. 사람과의 관계가 되게 중요해요. 가슴형들은 과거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완결하는 작업이 중요해요. 사 번이거든. 예술가예요.
예술가
<laughs> 특별한 사람이에요. 이런 사람들은 카피가 불가능해요. 유니크한 사람이에요. 이 사 번이 감정이 매우 깊어요. 작은 거에도 너무 행복하고 작은 거에도 너무 슬프고 감정이 자연 안에서는 편안해지니까 특별한 나를 인정해주고 알아주고 공감해주는 사람이랑 잘 지내. 오 번은 사색가래요. 엄청 생각이 많은 사람. 혼자 책 보고 공부하고 문제를 해결하죠. Logical thinking이 높은 사람. 한국말로 뇌생남이라는 단어 알아요?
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아요.
뇌가 섹시하다.
네. 음, 들었어요.
어, 나 정말 라고 느낄 때는 날개를 펴야 돼요. 완전히 다른 사람 같이 느껴져요. 사람들한테 필요한 존재가 되고 싶고 누군가를 돕고 싶어.
음,
굉장히 포지티브하면서 재밌고 즐겁고 어떤 열정이 있는 것 같아요. 사람들과 갈등을 만들지 않아요. 누구도 적을 만들지. 제가 상담을 해주는데 그 사람들도 되게 놀래요. 여기 무슨 점집이에요? 어떻게 저를 그렇게 저보다 잘 아, 알아요?
음,
결국은 Discover Yourself 취업에서는 제일 중요한 개념 design thinking이라는 단어 들어봤어요?
다행이에요. <laughs>
<laughs> 자기한테 어울리는 것을 잘 찾은 것 같아요. 나를 세상에 보여주는 일이잖아요. 행복하고 즐거운 일을 찾아야 되는데 나를 알아야 나한테 맞는 일을 찾죠. 당신은 어떤 사람이에요? 라고 물어보잖아요. 자기소개를 잘 못하는 사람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이 검사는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.